자, 오늘 첫 번째 교육해 주실 분은 우리 진수성주 정진 대표님이십니다. 현 조정을 받고 있는 이 시장에서 과연 오늘은 어떠한 내용 준비하셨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원포인트 레슨을 진행할 정진 대표입니다. 네, 제가 어, 지난주에 강의를 잠깐 또 이렇게 잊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어, 조금 리뷰를 하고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똑같은 종목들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가격을 추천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 시청자분이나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수익률이 굉장히 천차만별로 다릅니다. 그 중에 하나의 이유가 매수하는 방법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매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초보자의 관점에서 혹은 주식을 아직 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관점에서 제가 자세하게 좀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어, 오늘 예, 그 지난 교육은 가장 중요한 부분은 분할 매수였죠. 네, 급하게 시장가로 붙지 말고 예, 분할해서 오히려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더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고 보합 시장에서도 좋은 매수 기회가 있다 해서 분할 매수, 매수는 천천히 하고 매도는 재빠르게 해라. 이게 가장 지난주의 핵심 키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 강의 이후에 어떤 식으로 저희 제가 지금 어, 주식 그 노란톡 채팅방에서 이용해 보시면 예, 팍스경제티비 정진 대표 검색하시고 입장해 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노란톡 메신저가 어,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거기서 제가 이제 음, 추천드리고 혹은 또 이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어, 리딩을 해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지난주에, 아, 이번 주죠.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한 종목들인데요. 보시면 파워넷 같은 경우도 어저께 급등이 나오면서 십 퍼센트가량, 예, 십 퍼센트가량 좀 수익을 봤었고요. 그 다음에 뭐 십 일이죠. 이노테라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싸이토젠 이것도 십일 일 날 매도해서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싸이토젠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어, 저, 저희 운영하는 카톡방에도 노란톡 메신저에도 충분히 추천드렸었고요. 그래서 한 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었고, 마찬가지로 신테카바이오 아까 전에도 관심주로 말씀을 드렸었고, 지난주 방송에서도 굉장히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 다음 주 내내 강세를 보일 것이라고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강조드린 게 이번 주 내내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 굉장한 강세를 보이면서 신테카바이오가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또 이게 큰 수익을 안겨줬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난주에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 노란톡 메신저에 검색을 하셔서 어, 팍스경제티비 정진 대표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주식 맛집 예, 진수성주를 검색하셔서 입장하시면 예, 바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워넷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추천드리고 나서 계속 강세 나왔다가 보합세를 좀 보이다가 이 주 만에 갑자기 예, 급하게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빠르게 매도 사인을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우리 어, 시청자분 혹은 참여자분, 회원님들 자체가 이렇게 계좌를 인정해 주면서 예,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다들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 말씀드린 지난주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싸이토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일주일 정도 걸렸는데요. 일주일 동안에 무려 십삼 퍼센트 예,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우리 또 회원님들이나 또 여러 시청자분들이 따라해 주셔서 이렇게 크게 수익을 올리셨다라고 인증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 인사도 많이 들-, 해주셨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녹십자 랩셀입니다. 녹십자랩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치료제, 그것도 혈청 치료제 관련주로서 굉장히 시장에서 부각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거의 매일매일 제가 지난주에도 이걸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었는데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로 어, 일 박 이 일, 이거는 지금, 어, 분봉 차트예요. 분봉 차트인데 거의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매매하고 이번 주에도 매매하면서 거-, 거의 한 사십 퍼센트 혹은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안겨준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녹십자 랩셀로 만약, 어, 많은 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셨어요. 그리고 굉장히 예, 감사해 주셨고 저도 마찬가지로 예, 너무 보람을 느꼈고요. 신테카바이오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서 제가 분명히 상승을 많이 받을 것이다. 시장에서 부각을 많이 되실 것이다 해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일주일 만이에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거래일이면 딱 일주일이죠. 네, 일주일 만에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어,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줬다. 그래서 우리 같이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안내해 드리고 많은, 어, 참여자 분들에게 많이 좀 정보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 어, 검색을 하셔서 노란톡 검색하셔서 진수성주 검색을 하셔서 입장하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또 지난번에 반대로 매수를 어떻게 했느냐 하면 이번 주 주제, 오늘의 주제는 바로 대체 얼마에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내가 꼭 팔면은 더 올라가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안 팔고 잡고 있으면 오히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엇박자를 난다. 그래서 어떻게 대표님은 어떻게 매도가를 잡으세요? 어떻게 매도할 때마다 딱 진짜 매도 사인을 주고 매도하고 나면 어떻게 그렇게 딱 종가 부근에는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이런 메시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의 주제, 주제는 예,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느냐, 예, 그 매도 타이밍을 좀 잡는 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주식시장은 심리 게임, 심리시장입니다. 심리 게임하는 시장인데요. 어, 상승 시장에서는 매수자들이 굉장히 몰려 있어서 주가가 계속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요. 급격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반대로 또 이제 횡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자하고 매도자하고 계속 큰 거래 없이 그냥 왔다 갔다 주고받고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방향성은 있지 않고 그냥 박스권만 형성돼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러한 시장이 횡보 시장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하락시장. 예, 하락시장 같은 경우에는 매도자가 굉장히 많이 몰립니다. 오늘 아침과 같은 상황이거든요. 어제 미국의 나스닥 지수가 뭐 오 퍼센트 넘게 급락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어, 지난번에 삼월 달에 악몽이 갑자기 떠올라서 사람들이 어, 개장하자마자 막 매도, 매도, 매도 하면서 사 퍼센트 넘게 하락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시장이. 그런 식으로 매도자가 굉장히 많이 몰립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을 보이고요. 매수자는 겁먹고 당연히 매수를 안 하겠죠. 이러한 시장이 바로 하락시장입니다. 이러한 주식시장의 형태가 있는데 이러한 심리게임, 네, 심리게임에서 오늘 오전에 이걸 팔아야 돼? 사야 돼? 고민을 많이 되시잖아요. 그러한 부분을 오늘 딱 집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구나 아실 겁니다. 세계 최고의 투자자, 예, 워런 버핏이 있죠. 네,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뭐 투자자입니다. 뭐 이채원, 예, 그 자산 운용사 한국투자 자산운용 대표고요. 존리, 예, 많이 요즘 유튜브나 티비 활동에서 많이 하시는 존리 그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님이시고, 그 다음에 뭐 방용옥 이렇게 슈퍼개미로 굉장히 유명하신 요런 투자자들이 있는데요. 요런 분들은 과연 어떻게 매도를 할까요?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이분들의 쓴 책을 다 한 번씩 읽어봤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 특징이 가치 투자자입니다. 가치 투자자. 가치 투자는 뭐냐면 말 그대로 굉장히 회사가 있고 실적이 있고 그 실적에 비해서 회사의 가치가 어, 제대로 평가가 되지 않는 굉장히 저렴하게 평가가 돼 있는 회사들을 그때 엄청 쌀 때 삽니다. 계속 사 모아서 그 회사가 제 가치를 인정받거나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을 때 매도를 하거나 혹은 또 배당을 받아서 재투자를 하거나, 거의 뭐 가장 유명한 일례가 이제 워렌 버핏이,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를 한 삼십 년 동안 보유한, 예, 라는 말이 있죠. 그 정도로 저가에 매수해서 계속 어차피 인류가 망하지 않는 한 코카콜라 수요는 계속 있을 것이다. 이게 또 전 세계로 퍼질 것이다 라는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시작해서 삼십 년 동안 배당을 받아도 그거 투자하고 투자하고 해서 세계 최고의 부호가 됐고 세계 최고의 투자자로 이름을 날린, 예, 워렌 버핏이 누구나 알고 있으실 텐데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뭐 존리 대표님도 항상 방송에서 말씀하시지만 네, 주식은 파는 게 아니다. 그냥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갖고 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박영옥 슈퍼개미 대표님은 말씀하신 대로 뭐 세 배, 네 배 이런 식으로 적정 가격 혹은 그 이상의 가격을 본인이 어, 가치를 판단했을 때 그 가치가 되면은 매도한다라고 어, 여러 군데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가치 투자자의 매도 관점에서 보는 거랑 저는 약간 추세 추종을 한다고 말씀드렸고 모멘텀 투자를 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의 매도 관점은 좀 많이 다릅니다. 저는 뭐 단기간에 좀 약간 어, 짧은 기간에 종목을 교체하면서 유동성을 좀 확대하는 매매를 하고 있는 반면에 이렇게 가치 투자자분들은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한다. 하지만 뭐 장기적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으로 봤을 때는 네, 거래를 많이 하는 것보다 이렇게 장기적으로 가는 게 당연히 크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으실 거고 오히려 노후 자금이나 노후에 대한 어, 보상을 제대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가 바로 가치 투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쉽게 제가 어떻게 매도하냐, 예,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대부분의 지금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저와 같은 비슷한 매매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방송에서 말하는 어, 픽대로 매매하기보다는 오히려 본인들만의 어, 가치 투자자의 판단 기준이 있기 때문에 주로 참고하진 않으실 거고 오히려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예, 추세 추종을 원하거나 모멘텀 투자를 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분들의 포커스를 맞춰서 제가 오늘 강의를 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매도를 하는지 어, 크게 매도는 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목표가를 설정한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삼성전자 주식을 오만 원에 샀는데 이거를 나는 육만 원에 팔아야지 하고 이렇게 육만 원이라는 목표 가격을 미리 설정해 놓고 그 가격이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을 설정하는 겁니다. 어, 나는 그냥 십 퍼센트만 먹고 팔아야지, 혹은 나는 그냥 이십 퍼센트 되면 무조건 팔아야지, 이렇게 수익률만 설정해 놓고 매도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급격하게 갑자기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어? 내가 생각하지 못한 호재이기 때문에 예, 급등 시에 또 뭐 일, 이십 퍼센트 먹고 팔아야지 하는 그 매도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러한 매도하는 방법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저도 다르게 설정을 해서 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려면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잡아야 되냐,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런 부분은 어, 차트를 활용하자. 차트를 보시면 이제 보조 지표들도 있고요. 어, 차트 분석, 그러니까 뭐 기술적 분석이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 혹은 목표, 매물대 갖가지 여러 가지의 보조 지표를 활용을 해서 어, 매도 타점을 잡으면 굉장히 좀 유익한 어, 전략이 되지 않을까, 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어떻게 보면 차트에 의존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가늠, 예상 정도는 아, 유로 참고 자료로 사용할 때는 차트 매매, 차트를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대해서 잠시 예, 설명을 드릴게요. 차트는 보조 지표들이 많아요. 엄청 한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어, 보조 지표들도 굉장히 많고요. 하지만 그런 모든 것을 다 적용하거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 여러 가지 수십, 수백 개의 보조 지표들 중에서 본인한테 맞는 어, 보조 지표가 있으실 겁니다. 그걸 토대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대표적인 것들만 보더라도 이동평균선, 뭐 매물대, 뭐 저항과 지지, 뭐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등 많은 뭐 주식 투자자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보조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뭐 주로 이거는 활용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예, 섞어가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평균선. 뭐 이동평균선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에 선이 있죠. 음, 여기서 오일선이 있고 뭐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런 걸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게 뭐냐면 오일선은 말 그대로 오 일 동안의 주가의 움직임입니다. 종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 일 동안에 주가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것을 연결한, 네, 그것을 평균값을 낸 게 오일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오일선은 일주일 단위의 주가 움직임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고, 십일선, 십일선은 말 그대로 이 주 정도의 예, 주가의 움직임, 그 다음에 이십일선은 한 달로 봅니다. 어차피 한 달에 평일 거래가 이루어지는 날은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정도 되니까 이십일선의 용도는 거의 한 달의 움직임의 용도로 보시면 되고요. 육십 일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네, 삼 개월의 이동, 주가가 어떻게 이동했냐, 이 이동 평균 선으로 어, 나타내서 이거를 참고해서 어, 거래가 많이 체결된다, 안 된다, 혹은 매물대가 있다, 저항이 된다, 뭐 지지가 된다, 이런 것들을 가늠할 수 있는 게 이제 이동 평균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일 년 중에서 뭐 이동평균선으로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너무 또 이렇게 맹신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백 개를 했을 때 백 개다, 백 개 중에서 몇 번이 맞는지 한번 리뷰를 하면서 보시면 더 빠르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요 차트라고 있습니다. 매물대 차트라고 해서 요렇게 지금 뭐 지금 제가 여기 보면은 작년 시월부터 음, 유월까지 거의 한 칠, 팔 개월 가량 기간을 두고서 차트를 띄운 건데요. 매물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여기서 체결들이 많이 됐다는 거예요. 사고팔고가 많이 일어난 가격이 요 오만 원 선, 지금 삼성전자 기준으로 예시를 들면은 이 오만 원 선, 요 때가 가장 예, 사고 팔았던 게 많다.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요때고 그 다음 많은 게 이때다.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있습니다. 요 매물대는 사고 판 그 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 이거를 좀 지지대다. 심리적으로 봤을 때 주식시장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심리게임이라고 했잖아요. 사람의 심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다수를 이룰 때가 거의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봤을 땐 아, 요렇게 좀 많이 사람들이 사고 팔았던 어, 자리가 좀 매물대이기 때문에 지지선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위에 있으면 저항대가 될 수도 있다라고 가늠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삼성전자 그대로 똑같이 갈게요. 저항선과 지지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딱 정해진 건 없어요. 어, 제가 설정하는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육 개월 가량의 어, 차트로 보면은 하나의 하루라고 보면은 육 개월 가량의 주식의 움직임이거든요. 그 주식의 움직임을 봤을 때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봤을 때 이제 심리적으로 사람이 아, 여기는 지지가 돼야 돼. 여기는 뚫으면 더 갈 것 같아. 약간 이게 저항선과 지지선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땐 이게 이쪽 작년 십이, 작년 십이월 같은 경우에는 요 오만 오천 원이 거의 지지선 역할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도 오만 오천 원 선에서 계속 잡아주고, 예, 아, 이때 되면 심리적으로 아, 여긴 지지선이니까 나 믿고 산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지, 심리적으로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삼월 달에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면서 이 지지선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더없이 계속 너도 나도 지지선이 없다 보니까 어, 믿고 살 수 있는 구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락세가 더 거셀 수가 있고요. 말 그대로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저점에서 다지고 올라갈 때는 요 지지선 자리가 저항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지와 저항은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고 넘어서면 저항이 되고 지지가 되고 못 넘어서면 또 저항이 되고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저항선 설정은 저는 현재 자리에서 봤을 때 아, 요, 요 선이 저항선이겠구나. 저는 약간 예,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고 바라보는 관점이 있고요. 그다음 지지선은 지금 요것만 봤을 때는 육 개월 짧으니까 지지가 어딘지 지금 가늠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좀 더 길게 차트를 늘려봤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길게 늘려보니까 아, 요 부분이 네, 심리적으로 봤을 땐 지지선이 됐구나. 그래서 뭐 물론 기간도 됐지만 요 선에 맞고 어쨌든 지금 반등을 한 모습을 보이니까 아, 심리적으로 그럼 여기가 지지선이다. 여기 내려오면 무조건 사도 되겠구나 라는 그 심리, 심리가 작용이 되기 때문에 어, 지지선으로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저항선과 지지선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제가 이, 이 기간은 거의 한 삼 개월 되잖아요. 그래서 삼 개월로 봤을 때 지금 내가 여기에서 매수했다 싶으면 아, 그래도 지지선까지는 내가 손절 생각을 한다면 지지선까지는 기다려봐야지. 혹은 내가 만약에 목표가를 설정했을 때 이 자리에서 매수했을 때 목표가를 설정했을 때 아, 그래도 저항대가 요, 요 선이니까 요 선에 맞춰서 일 차적으로 한번 차익 실현을 해서 수익 실현을 하자. 이런 식으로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과 지지선, 네, 저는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해서 목표가를 설정을 합니다. 보시면 그 한 차트 하나만 보시고 나서 그것만 맹신해서 어, 모든 매매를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어, 첫 강의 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top-down 방식으로 top-down 방식으로 어, 종목을 발굴하고 매매를 주로 하는 어, 경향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글로벌 시황, 시장을 먼저 보고서 오늘같이 급격하게 하락할 출발을 했는데 어떠한 원인이냐 봤을 때는 미국의 어, 주요 도시들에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했기 때문에 그 급증한 게 다시 한번 팬데믹이 오-, 온다. 그러면 삼월 달처럼 또 그렇게 빠질 것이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막 심리적으로 던지게 되죠. 매도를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이게 이어질 것인가 안 이어질 것인가, 우리나라 여파가 바로 올 것인가를 생각을 해서 판단을 해야 될 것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오월 말 정도에 약간 쿠팡에서 확진자가 거의 백 명 가까이 나왔죠. 그럴 때 우리나라 시장도 거의 삼, 사 퍼센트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월 마지막 주에. 그런데 봤을 때 단기적으로 우리가 한 이 개월 동안 계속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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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만 보였기 때문에 아, 이젠 하락이 오겠다라고 역으로 베팅한 사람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어, 심리적으로도 많이 올랐으니까 이젠 빠지겠지라는 심리도 작용해서 조금 빠졌을 때 오히려 투매가 나오면서 매물대가 몰려서 매도자가 몰려서 더 큰 하락을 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월 말에도 그렇게 어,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퍼지는 거냐 이렇게 우려 섞인 것 때문에 우리나라도 오월 말 정도에 삼, 사 퍼센트의 급락을 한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단 이틀 만에 그 하락폭을 만회했습니다. 단발성 이슈이거든요. 이게 더 확산이 되거나 이런 건 아니었고 단순히 아, 많아졌는데 이거를 어떻게 관리해서 어, 그렇게 그 이상으로 지금 더 발전되지 않았으니까 다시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됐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에서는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고 있어요. 돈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시장에 쌓여 있고 증권 계좌에서도 사십조 원이 지금 쌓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지수 하락보다는 오히려 너도 나도 사고 싶은 네, 이런 욕망이 크기 때문에 지-, 지수 오히려 상방 압력을 더 많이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손절, 아, 매도, 예, 요거 타이밍을 말씀드리자면 차트는 무조건 맹신하지는 않습니다. 예, 참고 자료로만 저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참고 자료고요. 그러한 시황들을 봤을 때 실질적으로 테마, 예를 들어서 뭐 코로나, 뭐 마스크, 코-, 코로나 관련주도 마스크 테마가 있고 진단키트 테마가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치료제 테마가 있습니다. 근데 진단키트 테마는 물론 우리나라가 삼월 달, 사월 달, 오월 달에 진단키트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Made in Korea 거를 지금 선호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출이 많았습니다. 이슈가 됐으니까요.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엄청 확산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잘 방어를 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어, 너네 어떻게 방어했냐? 우리 진단키트 바로 이렇게 몇 시간 혹은 하루, 하루 안에 확진자를 판별할 수가 있어. 그래? 그럼 너네 거 줘봐. 이렇게 해서 지금 엄청나게 우리나라 Made in Korea 진단키트가 어, 전 세계적으로 K 열풍을 일으켰죠. 그러면서 실적이 수출이 엄청나게 급부상했습니다. 거, 거기에 맞춰서 주식도 마찬가지로 주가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죠. 근데 지금은 전 세계가 다 코로나 확진자 추이보다는 오히려 지금 둔화되고 있는 추이입니다. 물론 가을, 겨울에는 다시 한번 올 수 있다고 얘기는 하지만 현재로 봤을 땐 이 분기, 삼 분기, 삼 분기가량 그 진단키트 관련주 회사들은 당연히 매출이 떨어지겠죠. 지금 확산 추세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글로벌 시장을 봤을 때 혹은 판매 추이를 봤을 때 아, 이 분기 때까지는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팔렸지만 삼 분기에는 많이 안 팔리겠지 하니까 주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시장에 맞춰서 그 테마도 다 같이 빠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 반면에 코로나 치료제 같은 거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음, 연말까지 뭐 혈청 치료제, 그다음에 내년에는 면역 치료제, 내년 말까지는 백신 치료제 어떻게 해서든 만들겠다. 뿐만 아니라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지금 코로나 백신 치료제를 개발을 완료하려고 지금 굉장히 어, 집중하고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장에는 없고 아직 세상에는 없는 백신 치료제를 만드는 순간 전 세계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그러한 단계, 임상 단계가 삼 상까지 가까이 올라갔거나 개발 진척이 있거나 기대감이 높은 회사일수록 관련 종목일수록 굉장히 주가도 그 이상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시장을 보고서 내가 지금 마스, 진단키트를 갖고 있어요. 관련주를 갖고 있는데 차트로 딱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손절에서 이탈하니까 매도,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손절, 뭐 이런 식으로 설정하기보다는 차트로만 보고 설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저는 그때의 시장 상황에서 그 테마가 과연 끝났나 아니면 아직 살아있나 요거를 먼저 봅니다. 그런 다음에 지지선에서 오히려 추매를 해서 기다릴 거면 기다리고, 아 이거는 끝났다 싶으면 그냥 손절을 하고, 예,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 포인트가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차트 보조 지표만 의존해서 매매에 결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시장 상황도 마찬가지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상황을 먼저 보고서 설정을 한다. 절대적으로 저는 손절가를 설정하지 않습니다. 아, 손절가를 손실률로 설정하지 않습니다. 오 퍼센트만 되면 무조건 손절해야지, 이런 매매는 절대 권해드리지도 않고 저 또한 그런 매매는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삼 퍼센트 손절, 이게 퍼센테이지, 손실률을 말하는 건 퍼센테이지입니다. 삼 퍼센트 이탈하면 무조건 매도해야지 라고 자기 원칙이 있는 사람들은 거의 scalping 매매, 오늘 샀다가 오늘 매도하는, 네, 이러한 scalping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주로 손절가를 설정을 하고 매매를 하지만요. 일반적인 주식 투자자분들은 당연히 며칠, 몇 주, 몇 개월 보고서 투자를 하고요. 그 기간 동안 기다려도 절대적으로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손절이 아니라 지금 내가 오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마이너스 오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아, 이게 시장에서 인기가 지금 사라졌다. 시장에서 이 테마에 대한 인기가 식었다. 돈이 지금 딴 데로 몰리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 테마의 종목은 빠지겠죠. 그러면 그때는 이제 손절을 해야 된다는 판단을 서야 되는데, 예, 손실률로만 설정해서 저는 손절하거나 이런 건 절대적으로 어, 추천드리지 않고 저 또한 그렇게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개별 종목들은 거의 칠 퍼센트, 십 퍼센트는 금방 빠졌다가 다 올라오는 경향이었죠. 근데 만약에 오 퍼센트, 십, 오 퍼센트 막 육 퍼센트 손절가 설정했으면 거의, 어, 손절하고, 예, 이 올라오는 것은 거의 막지 못했을, 그러니까 최대의 손실을 오히려 범하게 될 수 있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니까, 이런 시장 악화될 때는 무-, 무분별한 손절보다는 오히려 시장 파악 보고서, 시장 상황 보고서 파악을 한 다음에 판단을 빠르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돈이 이 테마가 갈 거냐, 언택트가 갈 거냐, 컨택트가 갈 거냐, 아니면 지금 계속 코로나 치료제가 갈 거냐, 이런 것들을 돈이 지금 어디로 몰려 있느냐, 이것을 먼저 보면요. 아, 아직은 이 테마가 살아있겠다, 돈이 더 있겠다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갖고 있으면 굳이 뭐 손절보다는 오히려 대응을 하셔서 더 수익으로 얻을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차트를 활용하거나 시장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다 보면 본인만의 패턴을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패턴을 일정한 확률 높은 패턴을 좀 발견하게 되면 본인에 맞는 매매 스타일로 설정을 하셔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충분히 누구보다도 더 자신 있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기까지고요. 오늘 원포인트 레슨, 네, 여러분의 어, 매매 스타일을 꼭 찾아서 설정해라. 네, 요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원포인트 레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